이번 영상에서는 대학생들이 일하고 싶은 기업의 순위와 왜 그 기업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 취업 선호 기업 관련 조사를 실시하는 기관들이 여럿 있기에 조사하는 기관마다 조사 기준, 방법 등의 차이로 조사 결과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세요. 본 영상은 인크루트가 발표한 설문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대학생들이 취업을 희망하는 기업 순위와 선택 이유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4년도 대학생이 일하고 싶은 기업 순위 및 선택의 이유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1위는 삼성전자이며 삼성전자를 선택한 응답자 중 가장 많은 응답자들이 꼽은 선택의 이유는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입니다. 2위는 네이버로 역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가 네이버 선택의 이유로 꼽혔습니다. 3위는 카카오로 우수한 복리후생이 선택의 이유입니다. 4위는 현대자동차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가 선택의 이유입니다. 5위는 CJ ENM으로 관심업종을 선택의 이유로 꼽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급여와 보상이 취업 희망 기업 선택의 주요 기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2023년 조사 결과입니다. 1위는 삼성전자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가 선택 이유입니다. 2위는 카카오로 우수한 복리후생이 이유입니다. 3위는 네이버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를 이유로 꼽았습니다. 4위는 현대자동차로 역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입니다. 5위는 아모레퍼시픽으로 우수한 복리후생이 이유입니다. 2023년 조사 결과에서도 급여와 보상이 취업 희망 기업 선택의 주요 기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2022년 조사 결과입니다. 1위는 카카오로 본인의 성장과 개발이 주요 선택의 이유입니다. 2023년, 2024년 조사 결과와는 선택의 이유가 다르군요. 2위는 네이버로 사업 가치와 성장 가능성입니다. 역시 카카오처럼 2023년, 2024년 조사 결과와 선택의 이유가 다릅니다. 3위는 삼성전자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가 주요 선택의 이유입니다. 4위는 SK하이닉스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제도가 이유입니다. 5위는 아모레퍼시픽으로 선도기업 이미지가 선택의 이유로 꼽혔으나 2023년 조사 시 선택의 이유와는 다릅니다. 2023년 조사에서는 급여와 보상 이외의 회사와 본인의 성장과 관련된 사항이 취업 희망 기업 선택의 주요 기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2021년 조사 결과입니다. 2021년 조사에서는 이후의 조사 결과와 다르게 선도기업 이미지가 취업 희망 기업 선택의 주요 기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2020년 조사에서는 성장 개발 가능성과 비전, 관심업종이 취업 희망 기업 선택의 주요 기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동일 기업일지라도 조사 시점에 따라 선택의 이유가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와 네이버의 경우 2022년 조사까지는 회사와 개인의 성장 가능성을 해당 기업을 선택하는 주요 이유로 꼽았으나 2023년, 2024년 조사에서는 급여, 보상과 복리후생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사회 경제와 기업 경영 성과 등의 변화에 따라 기업을 바라보는 취업 준비생들의 인식도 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삼성전자의 경우 2020년 이후 모든 조사에서 만족스러운 급여와 보상 제도가 주요 선택의 이유로 나타난 것이 눈에 띕니다. 삼성전자 하면 언제나 급여와 보상에 있어서 최고의 기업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학생들이 일하고 싶은 기업의 순위와 왜 그 기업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